훈병들 제 목소리 잘 들리십니까? 들립니다. 목소리 좋습니다. 실외 사격 훈련은 현 시간부로 본 교육대장이 실시합니다. 알았습니까? 실외 사격장 훈련은 실내 사격과 다름이 없습니다. 단 다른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사격 시 사격 표지판에 중대장님 얼굴이 올라옵니다. 만일 중대장님 사진이 올라왔을 때 사격 시 마이너스 1점 감점이 있습니다. 그러니 사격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함을 가지고 사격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습니까? 자, 이제 본 교육대장이 안에 들어가서 지시를 하면 맨 앞에 있는 병사 먼저 총기를 들고 입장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소대 합산이고 1등 소대 상점 1점, 꼴등 소대 마이너스 1점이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만약에 진짜 만약에 만발이 나오면 그 사람 부활권이다. 근데 만발이 여러 명 나오면 다 사로에 써서 다시 대결할 거야. 에이스 결정전 할 거고. 지금 그리고 중대장이 다시 한번 말하면 그 사격 올라오는 게 그냥 검은색이 올라오는 게 괜찮은데 검은색 안에 중대장 옛날에 그 개 돼지 시절 그 이상한 안경 쓰고 그 사진이 나올 거야. 그 사진을 맞추면 마이너스 1점이고 원래 검은색 그 표적을 맞추면은 플러스 1점이라서 중대장 사진만 안 맞추면 된다. 알았지?
자, 우리 순서 정해야 되는데 이거 그냥 순서.
순서 사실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결국 상관이 없어서. 자, 지금 빵땅콩 훈병부터 뒤로 1, 2, 3, 4, 5, 6이야. 기억해놔. 자, 그다음 맛지 훈병부터 7. 그 다음에 도차 훈병이 마지막이야. 알겠지? 자, 총 버리는 실수 절대 일어나면 안 된다.
막 너무 급하게만 하지 말자. 빨리빨리.
자, 특별소대 뒤로 돌아.
있어.
뒤로 돌아.
그리고 지금 이거 집중 안 될 수 있으니까 내가 책임질 테니까 지금 화양 중사 음소거해.
예, 알겠습니다.
H A B C D E F G H.
아, 근데 이거 브금 때문에 아 미치겠네 이거 브금.
빨리빨리 쏘자. 빨리빨리 쏴.
아, 그 다시 화양 중사 음소거 풀고 이거 어쩔 수가 없다.
소리를 줄이는 정도는 괜찮습니까?
살짝 줄여, 살짝. 가자. 이제 가야
아, 그리고 잠시 전부 1인칭.
1인칭!
아 혼자 갔네.
지금 사로 한 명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소대장님.
여기 어떤
빵땅콩 입장.
훈병 빵땅콩.
아니 이거
어깨 총.
한 명 나갈 때 한 명.
어깨 총.
어깨 총. 두 명씩 대기. 효재까지 가.
기다려봐.
분명 교체.
컨트롤 R.
사격 진행 중 다음 차례 타격자는 바로 뒤에서 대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빵땅콩 입장.
타격장 내부로 많은 인원이 진입하게 되면은 렉이 발생할 우려가 있으므로
훈병 빵땅콩 사로 입장.
1소대 어깨총에
다시 한번 전파드립니다. 사격 중에 타격자 다음 차례 사격 순번이 바로 뒤에서 대기하도록 합니다.
자, 빵땅콩, 빵땅콩.
자, 사로 입장.
뒤에 입장해야 돼, 얘들아.
3사로 입장해.
3사로 입장.
해파리 일로 와.
해파리, 훈병 해파리.
빵땅콩.
어디야?
아, 5사로 지금.
아직 5사로 들어가지 마.
아, 저기 있다.
뒤에서 대기해. 자, 여러분들 그리고 사격장에서 목소리 더 크게 해야 돼.
아!
과정사님 그 탄알집 인계할 때를 말씀해 주시죠.
탄알집 인계!
탄알집 인계!
탄알집 인계!
뒤에 부상수도 복면복장 해야 돼. 탄알집 인계 뭐 하는 거야?
탄알집 인계!
탄알집 인계!
빵땅콩 사로 입장.
훈병 빵땅콩 1사로 입장!
사사로.
사사로야, 사사로.
5사로 우상타 이상무!
모든 사로 지금 다 들어왔습니까? 탄알집 인계. 자, 탄알집 결합!
탄알집 결합! 1사로 우상탄 이상무!
조장관 단발!
조정관 단발!
사격 준비!
사격 준비!
준비된 사로로부터 격발!
격발! 준비된 사로로부터 격발!
뭐 하나 빵땅콩.
훈병 빵땅콩!
맨손으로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그거 말고 여기.
맨손으로 버튼, 오른쪽 버튼.
1사로 사격 종료! 훈병 빵땅콩 21점!
야, 빵땅콩 목소리 더 크게 안 해? 사격장인데?
아, 더 크게 하겠습니다!
전사로 위치로! 다음 사격자 사로 입장!
사로 입장!
위치로!
따라와.
사사로 입장!
자, 빵땅콩 따라와.
훈병 빵땅콩!
빵땅콩 어깨총, 빵땅콩 어깨총.
어깨총!
야, 정신 차리고 목소리 크게 하고 탄피 잊어버리면 집에 안 간다, 알았어?
빵땅콩.
아!
탈집 인계!
어깨총!
그냥 따라와.
자, 여러분들 고생 많았다, 여러분들. 자, 유현수 소희가 결과를 발표해 줄 거야. 자, 일단은
잠깐 이따가 할 수 있습니까? 이거 모여서 이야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소장도 인솔하고 있어. 나 잠깐 저 디코 좀 갔다 올게. 알겠습니다.
예.
소장 잠시 노래.
사일이.
얘들아, 키보드 마우스 소리 다 하지 말게.
빨리 씨발 나 정신 차리라고 해줘. 나 솔직히 아까 멘탈 나갔어.
정신 차리십시오.
아, 나 씨발 미안해서 어떡해.
아니 뭐가 미안합니까 도대체.
아니, 우리 디코 안 하고 대열 빠져서 시간 쓰고 그 아까 내가 소리 끄라 그랬다가 다시 켜라 그랬다가 다시 조절하다가 그러면 그냥 내가 책임진다 그랬잖아.
아,
그래가지고 아무 말도 못 해준 거야. 아, 씨발.
맞긴 합니다.
좆같다 그냥.
<laughs> 그렇게 치면은 저도 괜히 애들 낙차 얘기해가지고 낙차 있다 얘기해가지고 애들 괜히 헷갈리게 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laughs> 이게 그래도 멘탈 잡으십시오.
꼴찌하면 어떡해.
어느 소대든 꼴찌가 나을 수밖에 없는 훈련이지 않습니까?
나 퇴출될래. 나 부활시키지 마. 뽑아도. 씨발 나 퇴출시켜 그냥.
안 됩니다, 소대장님.
잡지 마 씨발.
소대장님, 저희 훈련병들은 소대장님이 그 어떤 소대 소대장님들보다 좋다고 생각할 겁니다. 애들 중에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는 애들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이 소대장님이 든다고 해도 그럴수록 더 잘할 수 있도록 저희도 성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활권 뽑아보자.
뭘 하지 말씀.
말하지 마. 그러니까 조용히 해.
자, 여러분들 저 대답 안 해도 되고 중대장이 이제 말을 하면은 여러분 들었으면 좋겠다. 이게 여러분들 쏘면서 느꼈을 텐데 물론 여러분들이 옆 사람하고 얘기를 못 하니까 그런 거를 얘기를 안 했을 거야. 어떤 사람은 그 중대장 얼굴이 8번 올라오고 어떤 사람은 4번 올라오고 이러다 보니까 이걸 평균값을 내기가 좀 힘들어졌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회의를 하면서 근데 막 잘 쏜 인원 있을 거야. 뭐 구본장 훈병도 좀 억울할 테고 이 소대가 평균값도 막 높게 나와서 그럴 텐데 이게 지금 그래서 우리 간부들끼리 얘기를 해봤는데 이번 사격 훈련이 무효 처리를 하고 실내 사격으로 해야 될 것 같다. 좀 미안하게 됐다 중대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나올 테니까 약간 지금 너무 우리가 사격만 계속 하느라 피치가 올라가져 있어가지고 이거 끝나고 좀 쉬었다 사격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잠시 지금 다 총 내려놓고 총 다 내려놓고.
타요 소대장님.
담임수 소위님.
훈병 빵땅콩.
저와 함께 잠정훈련 가주시겠습니까?
로아정 모이는 거 너무 기대됩니다.
처음 들어갔을 때 실수 너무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끝까지.
개추하네.
똑바로 하겠습니다.
로아정 가서 돌려질 거 생각하니까.
소대장님.
자, 우리 이 소대 다시 잘해서 또 다시 1등하면 된다, 맞지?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무서워서 생활관 옮기고 싶습니다.
에이, 필승.
필승?
어?
응? 소대장님.
수행님.
제가 요즘 밤잠을 설쳐서 좋은 오르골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저희가 수행님.
아니 뭔데? 아니 그게 세팅이 조금 오래 걸린다.
선생님, 저희가 우리 특별소대 인원들 고생 많이 하고 우리 소대장님 밤잠 설치시면서 항상 고생하시는 걸 제가 마음이 아파서 저희가 대형 오르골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자, 얘들아, 위치로 위치로!
아니 뭔데?
얘들아, 동서남북으로 해봐. 동서남북으로 일단 누워봐.
됐어?
됐어?
간다.
아.
않다.
어?
오!
오르골이 예쁘네.
회전목마인가?
잘 샀다.
올라와, 다 올라와, 다 올라와서 shift 눌러.
우리 어제 이거 하다가.
우리 이거 하다가 걸로
어떻게 우리 이거 하다가
shift 눌러. 오늘아 너 올라오고 shift 눌러 바로. 바로 shift.
잠깐만.
이거 저쪽 반대쪽에서는 올라가야 돼.
반대쪽에서 올라가야 돼.
아, 가운데서 올라가면은 이거 안 돼, 거리가.
그렇지. shift 눌러. shift 누른 상태로 반대로 가.
이 동춘수학 같습니까?
다리가
다리가 반대로 가. 다리 반대로.
안 가져.
나 머리 박는다. 머리 박는다.
박아.
박아. 됐어.
자, 두근 틀어줄래?
야, 이대로 가자.
너 나와.
다리까지 봐야
다리야.
뭔데 고퀄이야?
여기는 뭐 얘들아, 우리 마이크 끄자, 마이크 끄자.
싸볼만하지. 너무 이뻐.
소장님 항상 고생 많으십니다. 저희가 언제든 자인이 오지 않으실 때마다 저희가 항상 방문하는 서비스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아트다. 와, 박수 한번 줘. 와, 이거 아름다운 부조리야.
무슨 말씀이십니까?
와,
그 두 개 다 공존할 수 있었구나.
감동적인 부조리가 있구나.
여러분들 항상 고생이 많다.
감사합니다.
와, 이건 예술이긴
이 소리 들으면서 야, 더 빨리 돌아.
아, 이거는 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훌륭한 부조리다. 이거는 정말 훌륭하다.
자, 얘들아 다음 생활관으로 가야 되니까 이제 그만해. 자, 항상 고생하십시오 우리 선생님 필승.
아, 필승?
저건 아트.
아니 순회 공연까지 합니다.
자, 그럼 부조리야 잠깐 와봐.
나도 사종.
사종. 야, 큰일 났다.
하고 있을까?
해봐 해봐 해봐.
대형.
와.
밑에 6명.
대가리 박아. 대가리 대가리 박아.
밑에 6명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밑에 6명 대가리 박아.
아니 밑에가 완성되면 올라가야 돼.
위에 올라와서
밑에가 완성되면 올라가야 돼.
아닌데 대가리 박아?
C C로 하는 거 같던데.
이게 어.
이거 X X
X야 X. X가 대가리 박아.
사드릴게.
아 이거 아니야.
그게 안 생겨.
이 다음 거 뭐였지 맞지?
이쪽에서 얘들아?
아,
아싸 쪽에서 올라가던데?
거야?
자, 아무튼 그 미연형 훈병이랑 이제 그 미연형 훈병 애들 괴롭히지 말고 이제 친하게 지내.
다음 알트
온양이도 이제 친하게 지내. 이제 마무리한다 그거는.
아,
어? 아니 그리고 뭐 하는데?
그렇지.
주야.
너네도 해보고 싶어?
어, 됐다.
소장님이 갖고 싶다 하셨어.
아니.
오케이.
위에서 엎드려. 위에서 엎드려.
시프트 눌러 얘들. 시프트 올라와서.
자, 위에 나머지 도차 빼고 다 거기도 엎드려.
우리도 되는 거였어 이거?
너무 감동적입니다.
이거 하다가 혼났습니다.
현영 X. 오케이. 불 끄고 올게.
연습했습니다. 야, 도차야 춤추면서 돌아도 그게 더 멋있을 것 같아.
조금만 소대장이 틀어줄게.
G 누르고 X 누르면 돼.
아, 너무 빨라.
조금만 천천히.
도착. 너무 빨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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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거야.
사장님께 오늘 하루 저희 때문에 너무 힘드셨죠?
저 지금 이걸로 듣게 잠시만.
실수도 너무 많이 하고 저희 잘못임에도 불구하고 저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는 소대장님 덕분에
맞아.
아니 내가 엎드릴까?
저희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가지고 갑니다. 소대장님 항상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와, 아, 우리도 이거 되는 거였구나. 바로.
바로.
우리 이거는 가끔 하자. 이거 재밌다. 야, 이거는 아트야. 이거는 그냥 부조리라고 생각하지 않아. 이건 예술이야 이거는. 어? 어, 이건 좋다. 아니, <coughs> 부소장 마음에 들어?
저 눈물 날 뻔했습니다.
성공.
아, 진짜로?